사 나 교과별 학업성취 사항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중학교, 고등학교이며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에서도 별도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사월, 구월, 연 이 회 공시됩니다. 정시 일 차 사월 공시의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 이 학기이며 단위 학교별 평가계획에 의거하여 실시한 지필평가와 수행평가를 합산한 학기말 성적 결과가 공시됩니다. 교과별 학업성취 사항은 반드시 자료 취합을 통해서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검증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정상적으로 조회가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자료 취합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정상적으로 조회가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료 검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한 다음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검증이 완료된 후에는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정상으로 보인다면 자료 취합 메뉴를 클릭하여 취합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인다면 오류 글자를 클릭하면 오류 내역이 조회됩니다. 오류 내역에 학기말 성적이 미마감 상태입니다 라고 보이는 경우 성적, 성적 처리, 성적 산출 마감 관리 메뉴에서 작년 학년도 이 학기 학기말 성적에 대해 마감 처리 후 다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검증이 완료되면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한 다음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 취합 일시, 진행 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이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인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가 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별 학업 성취 사항은 성적 자료로 수정할 수 있는 별도의 관리 기능 및 저장 기능은 제공되지 않으므로 취합된 성적 자료에 대해 확인 작업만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취합된 성적 자료가 잘못된 경우 성적 메뉴에서 성적 자료를 수정하고 다시 산출 후 마감하고 자료 검증과 자료 취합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구체적인 나이스 원자료 경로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학교 교과별 학업 성취 사항 안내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체 교과목에 대해 단계별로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 확인됩니다. 다만 선택 교과로 편제된 환경, 보건, 진로와 직업 과목과 자유학기제 교과의 경우 원자료 취합에서 제외되므로 과목 및 성적이 조회되지 않습니다. 반은 학교에서 평가하고 있는 해당 학년의 전체 학급이며 과목은 학교에서 평가하고 있는 과목을 학년별, 과목별로 교육과정 편제에 의한 순서로 기재되어 보입니다. 평균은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과목별 평균이며 표준 편차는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과목별 표준 편차입니다. 다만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년부터는 표준 편차는 미산출됩니다. 성취도별 분포 비율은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과목별 성취도별 분포 비율입니다. 원자료 취합 후 자료 등록 메뉴에서 보이는 평균과 표준 편차는 학기말 성적 집계표 조회 메뉴에서 평균, 표준 편차에 체크하여 조회한 후 마지막 페이지에 조회되는 평균과 표준 편차가 반영되어 보입니다. 성적, 학기말 성적 통계, 학기말 성적 집계표 조회 메뉴에서 조회되는 평균, 표준 편차와 취합된 평균 표준 편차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고 성적, 학기말 성적 통계, 성취도 도수 분포표 조회 메뉴에서 조회되는 성취도별 분포 비율도 취합된 성취도별 분포 비율 자료와 일치하는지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시스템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므로 해당 공시 항목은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교과별 학업 성취 사항 안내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의 전체 교과목에 대해 단계별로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 확인됩니다. 다만 교양교과 이수관리 메뉴에서 등록된 교양 과목의 경우 공시에서 제외되므로 조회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부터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전문교과 이의 실무 과목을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의 전문교과로 대체하여 편성할 수 있습니다. 계열, 학과, 교과는 일반 고등학교 및 자율고등학교는 교과 영역으로 기재되며 특수목적 고등학교와 특성화 고등학교는 계열, 학과명으로 기재되어 보여집니다. 해당 과목 성적 산출 시 학년 단위로 성적 산출을 한 경우 계열 학과의 전체 계열, 전체 학과로 보이며 해당 과목 성적 산출 시 계열 단위로 성적 산출을 한 경우 계열 학과의 땡땡 계열, 전체 학과로 보입니다. 다만 성적, 성적 처리 선행 작업, 성적 산출 단위 관리 메뉴에서 성적 산출 처리 단위를 학년별, 계열별, 학과별, 사용자 정의별 설정에 따라 계열 학과 부분이 다르게 보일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목은 학교에서 평가하고 있는 성적 산출 단위 과목을 학년별, 학과, 과정별로 교육과정 편제에 의한 순서로 기재되어 보이며 과목명 우측의 괄호는 해당 과목의 주당 수업 단위 수를 나타냅니다. 평균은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학과, 과정별, 과목별 평균입니다. 표준 편차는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학과, 과정별, 과목별 표준 편차이며 이천십구 학년도 이후 신입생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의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하여 표준 편차를 산출하지 않으므로 공란으로 표시됩니다. 성취도별 분포 비율은 학기말 성적의 학년별, 학과 과정별, 과목별 성취도별 분포 비율입니다. 성적, 학기말 성적 통계, 과목별 성적 분포 조회 메뉴에서 조회되는 평균, 표준 편차와 취합된 평균, 표준 편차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고 성적, 학기말 성적 통계, 도수 분포표 조회 메뉴에서 조회되는 성취도별 분포 비율도 취합된 성취도별 분포 비율 자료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시스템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므로 해당 공시 항목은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취합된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학년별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작년 학년도 일 학기 성적자료와 이 학기 성적자료가 같이 조회됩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사 나 교과별 학업성취 사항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